이 이론 교육에서는 토이 에듀케이터가 가져야 할 기본 지식, 아마 우리 선생님들이 갖고 있는, 보육교사로서 갖고 있는 그 지식에다가 조금 더 다양한 색깔들과 접하면서 그 다음에 이 칸을 이렇게 하나둘씩 메워가면서 힐링이 되는 그런 것들을 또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. 자, 브레인토이에서의 장난감은 아이가 가지고 놀이를 함으로써 아이들이 장난감 가지고 노는 동안에 스스로 살아가는 데 필요한 능력을 습득하는 교육적 가치를 가지고 있는 것, 그것을 장난감으로 정의하고 있습니다. 이렇게 정리가 되리라 봅니다. 그래서 이렇게 놓으면 이렇게 굴러가는 모습을 볼 수 있을 텐데.